7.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마태복음 6장 9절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10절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11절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12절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13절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이 말은 오늘의 문제이다. 오늘 이 시간을 우리가 살면서 일용할 것들이 주님께로부터 오는 것을 고백하는 신앙의 고백이다. 이것은 오늘의 문제를 주님께 의탁하는 심정이다. 오늘 내게 오는 모든 축복과 은혜가 오직 주님께로부터 나옵니다. 라는 고백이다. 오늘 내 삶의 문제를 주님이 다스리신다. 주님이 내 부요의 근거이시다. 주님께서 내 영적인 공급처이시다. 그런가 하면 우리는 정신적인 축복도 누려야 하며 또한 건강과 육체적인 축복도 누려야 한다. 그렇기 때문에 일용할 양식, 오늘의 문제에 있어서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소서 하고 주님께 기도해야 한다. 또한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는 어제 잘못한 것에 대한 문제이다. 한번 저질러진 잘못은 우리 힘으로 돌이킬 수도 고칠 수도 없다. 이미 시작되어서 끝나버린 그 일은 그 사실을 다시 뒤집어 엎을 수가 없다. 단지 주께서 우리를 향해서 용서해 주시기를 간구할 뿐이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이 말은 내일을 위한 기도이다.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한 기도이다. 우리는 살면서 시험들 일이 많기 때문에 미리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해야 하는 것이다. 시험을 피할 수는 없다. 시험은 끊임없이 온다. 중요한 것은 그 시험에 들지 않는 것이다. 이 시험에 대해 성경에는 두 가지 방면으로 설명하고 있다. 첫째는 테스트의 성격이다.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테스트이다. 이것은 학생들을 공부시킨 다음에 얼마나 그 실력이 향상되었는가를 확인하는 것과 같다. 또한 훈련의 의미도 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하셨다. 믿음을 시험하시려고 하셨다. 창세기 22장 1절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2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그런데 이 시험과 연관해서 살펴볼 구절이 고린도전서 10장 13절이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이 말은 쉽게 표현하면 중학생에게 고등학생의 시험을 내주지 않는다는 뜻이다. 때로는 우리가 당하는 시험이 길어지고 우리의 기도가 쉽게 응답되지 않으므로 낙심이 되고 신앙의 회의가 될 수가 있다. 그럴 때 기도의 사람 조지 뮬러의 말을 기억하자. 나는 하나님께서 쉽게 내 기도를 응답해 주시지 않는 것을 감사한다. 왜냐하면 쉽게 응답해 주셨다면 나는 응답으로 만족하겠지만 하나님께서 쉽게 응답해 주시지 않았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 앞에 더 기도했다. 하나님께 더 매달렸다. 그래서 응답보다 깊은 만족, 하나님과 교통하고 하나님과 사랑을 나누고 하나님의 존전에 서 있는 감격을 누렸기 때문이다. 둘째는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않는 시험이 있다. 이 시험은 사탄으로부터 오는 시험이다. 이것을 유혹, temptation이라고 한다. 야고보서 1장 13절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여기에 나오는 시험은 테스트가 아니고 유혹, 즉 temptation이다. 그런데 테스트와 temptation은 헬라어 원문에서는 그 어근이 서로 같다. 실제로 우리는 시험을 받으면서 테스트와 temptation의 구별이 안 되는 경우가 있다. 선악과는 아담과 하와를 위해 준비해 놓은 것이었다. 그런데 사탄은 그것을 사용해서 아담과 하와를 유혹했다. 욥이 사탄에게 시험을 받을 때 하나님께서 그 시험을 허락하셨다. 예수님께서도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셨다. 결국은 모든 시험을 통하여 마침내 복을 주려 하심이라고 하신다. 신명기 8장 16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사탄은 우리를 시험에서 넘어지게 하고 믿음에서 떠나게 하고 원망하고 불평하도록 만든다. 그래서 우리는 악에서 구하여 달라고 기도해야 하는 것이다. 이것은 악한 자에게서 우리를 구해 달라는 기도와 같다. 사탄은 삼킬 자를 두루 찾는 우는 사자처럼 우리를 시험할 때도 있고 어떤 때는 광명한 천사처럼 우리에게 아름다운 모습으로 나타나 유혹할 때도 있다. 시험을 통해 우리 신앙의 견고함을 더 증거하고 우리 신앙의 자리가 어디인가를 확인하기도 하고 때론 시험에 들어 하나님의 뜻에서 떠나 인간의 마음으로 살게 되기도 한다. 그러면 시험은 어디에서 오는가 이다.
첫째로 가장 하찮게 여기는 것에서부터 오는 경우가 많다. 우리는 대수롭지 않게 하찮게 여기는 일에도 시험을 받기도 한다. 사소한 말 한마디와 눈길 한 번만으로도 시험에 들기도 한다. 우리가 매 주일 이렇게 함께 모여 예배를 드린다. 이 예배가 얼마나 귀하고 기쁜 일인지 모른다. 하나님께 뜨겁게 찬양하고 간절히 기도하고 말씀을 사모하며 헌신을 다짐하는 이 예배 시간은 우리에게 얼마나 감격스럽고 감사한 일인지 모른다. 이 시간에 지구 곳곳에는 이렇게 자유롭게 예배드리지 못하는 곳이 많이 있다. 그런데 사람들이 말한다. 매 주일 꼭 그렇게 교회 가야 하냐고 불평한다. 우리가 예수를 제대로 믿으면 삶의 가치관이 달라진다. 세상을 보는 눈이 달라진다. 모든 일의 우선순위가 달라진다. 그래서 먼저 기도의 자리, 말씀의 자리, 예배의 자리로 나아오게 된다. 그런데 교회 모임에 한두 번 빠지다 보면 점차 신앙에서 떨어져 나가는 것을 보게 된다. 주일마다 예배 참석하는 것이 하찮은 것처럼 여겨질 수도 있지만 결코 그렇지 않다. 둘째로 사탄은 우리의 연약한 부분을 공격한다. 사람마다 어떤 부분에 강한 면이 있는가 하면 또한 약한 부분이 있는데 사탄은 그 약한 부분을 타고 공격해 온다. 아킬레스건을 알 것이다. 아킬레스의 어머니는 아킬레스가 불사신처럼 그의 몸에 칼이나 창이나 불이 해를 주지 못할 만큼 강하게 해달라고 제우스 신에게 요청했다. 제우스는 그 비법을 말해주기를 아이가 태어나면 아기를 테베 강에다 푹 집어넣었다. 꺼내면 내 소원대로 되리라고 했다. 그래서 그 어머니는 태어나자마자 발 뒤꿈치를 붙잡고 강물 속에다 푹 집어넣었다. 그 결과 아킬레스의 몸둥아리는 무쇠처럼 강인한 몸이 되었지만 물이 묻지 않은 어머니가 붙잡은 발꿈치 부분에 독화살을 맞아서 죽고 말았다. 이 말은 누구에게나 약점이 있다는 것을 우화적으로 표현한 것이다. 사람에게 누구에게나 약한 부분이 있다. 정에 약한 사람, 분위기에 약한 사람, 명예에 약한 사람, 재물에 약한 사람, 식욕을 억제하지 못하는 사람도 있다. 성령께서 우리의 약한 부분을 깨닫게 해주시고 그것으로 넘어지지 않도록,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해야 할 것이다. 셋째로 사탄은 우리의 약점만 공격하지 않고 강점도 공격한다. 모세는 그 시대에 가장 온유했던 사람이었다. 그런 그가 무엇 때문에 넘어졌는가? 화를 내었기 때문이다. 그는 아마 나름대로 그 문제에 대해 통달했다고 여겼을지도 모른다. 우리는 한순간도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는 어느 누구도 강한 훈련, 강한 덕성, 강한 성품이 사탄의 유혹에서 승리할 수 없음을 모세를 통해 보여주고 있다.
그러면 어떻게 이 사탄의 유혹을 이길 수 있을까? 정욕이 강한 사람이라도 눈으로 보고 듣는 것에 대해 조심해야 한다. 정욕은 대결해서 이길 수 있는 상대가 아니다. 정욕은 피해야 한다. 이 시험은 점점 발전한다. 안목의 정욕, 육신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 밖에서 들어온다. 들어온 이것들이 그대로 있지 않고 생각이 난다. 생각이 나면 생각난 것으로 그치지 않고 이 생각을 즐기며 상상을 한다. 그리고 상상은 상상으로 끝나지 않고 욕망이 생긴다. 원하면 마음에 결정하게 되어 행동하게 된다. 그러므로 작을 때부터 막아야 한다. 그래서 보는 것, 듣는 것이 중요하다. 그리고 무엇보다 말씀이 있어야 한다. 시편 1:1, 9편 9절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11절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넷째로 기도해야 한다. 예수께서도 시험을 물리쳐 달라고 기도하셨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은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있어 기도하라고 하셨다. 마태복음 26장 41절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예수님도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해 기도하고 사랑하는 제자들에게도 너희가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있어 기도하라고 명령하셨다. 우리는 늘 기도해야 한다. 시험에 들지 않게 하시고 그 악한 자에게서 구하여 주옵소서. 오직 주님만을 신뢰하게 하소서. 내 삶의 근거는 주님이십니다. 주님께서 나를 붙잡아 주시지 않으면, 주님께서 구해 주시지 않으면 나는 항상 질 수밖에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성령을 쫓아 행해야 한다. 참된 권세는 성령님의 능력이다. 성령님이 임하시면 우리가 능력을 받는다고 약속하셨다. 성령님은 어느 때에든지 나의 참 능력이 되신다. 우리는 밖에서 일어나는 일에도 이겨야 하지만 내 안에서 일어나는 시험도 이겨내야 한다. 그런데 이 시험을 이겨내기가 쉽지 않다. 그래서 성령님의 도움이 필요하다. 갈라디아서 5장 16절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그렇다. 육체가 마음 가는 대로 생각나는 대로 그 유혹에 욕심이 끌릴 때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않게 하는 것은 성령님이시다. 성령을 따라 행할 때만 우리가 육체의 유혹에서 승리할 수 있다. 그러면 성령을 어떻게 따라 행하는가? 고린도전서 3장 16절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성령께서 내 안에서 내주하신다. 단지 우리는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을 무시하지 않고 그 분을 신뢰하면서 그 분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것이 성령을 쫓아 행하는 사람이다. 성령님께 많이 묻고 그리고 답변을 들으라. 성령께서 내 안에서 말씀하신다. 성령님과 의논하고 성령님께 물으며 성령님이 기뻐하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 예민하게 반응할 수 있어야 한다. 이럴 때 성령님께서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승리하게 해 주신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시험을 끊으실 수도 있고 또 사탄에게서 오는 시험을 막아주실 수도 있지만 결국은 당하는 이 시험에서 우리를 승리하게 하심으로 우리를 더욱 귀한 축복으로 인도해 주신다. 야고보서 1장 12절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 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우리에게 하나님의 상급이 약속되어 있다. 그리고 계시록에 보면 이기는 자는 이기는 자는 하시면서 계속해서 우리가 시험에서 승리할 것을 그리고 승리 후에 상급을 약속하고 있다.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흰 돌을 주리라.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라. 흰 옷을 입게 할 것이고 생명책에서 그 이름을 지우지 않으리라. 하나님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라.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해주리라. 고 약속하고 계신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가 당하는 모든 시험에서 승리해야 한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우리는 매일을 시험 속에서 고통당하지 않도록 기도해야겠고 내게 시험 거리가 있는지 내게 시험을 당하기 쉬운 연약성이 있는지를 살피면서 시험 들지 않도록 기도해야 한다. 그러나 이미 시험에 들어버린 사람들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권능으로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날마다 승리하는 삶이 되시길 바란다. 우리 주변에는 얼마나 많은 시험이 있는가? 악한 마귀 사탄을 통해서 욕심, 정욕, 탐욕, 교만 등 여러 가지 시험이 닥칠 때에 하나님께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셨다. 또한 이 세상에 많은 여러 가지 종류의 악함, 그 악함으로부터 보호해 달라고 기도해야 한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셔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간절히 기도하셨다. 그런데 제자들은 잠이 들었다. 이 잠자는 제자들을 깨워서 예수님께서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고 하셨다. 예수님께서 미리 깨어서 기도하라고 하셨다. 잠만 자지 말고 기도하라고 하셨다. 하나님 앞에 미리미리 기도하는 사람들은 결코 시험에 들지 않는다. 누가 시험에 들고 사고를 당하는가? 누가 악한 마귀의 포로가 되는가? 기도하지 않는 사람이다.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생각지 못하는 사고와 위험 속에서 인생의 패배자로 실패자로 남게 되는 것이다. 슬픔과 고통을 당하기 전에, 핍박을 당하기 전에, 어려운 환경과 역경에 빠지기 전에, 죽음이 임하기 전에, 근심과 걱정이 닥치기 전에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도우심을 청해야 하는 것이다. 악한 마귀 사탄은 우리의 약점을 알고 그 약점을 통해서 공격을 한다. 탐심이 있는 사람에게는 욕심과 탐심으로 공격을 하고, 명예와 감투에 약한 사람은 명예와 감투를 통해서 공격하고, 쉽게 성내는 사람, 쉽게 삐지는 사람도 그것을 통해서 공격을 한다. 마귀에게 약점을 허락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 하나님, 내 약함을 강하게 만들어 주시고 부족함을 채워주시고 악한 마귀와 싸워서 승리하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하고 기도함을 통해서 약점을 보완시켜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자. 아멘.